말씀 때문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우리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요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께 이 시간 먼저 한 가지 질문을 잠시 드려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라는 말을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또 자주 듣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께 누군가가 믿음으로 사는 게 뭐예요? 어떻게 사는 건가요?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뭐라고 대답할 말이 명확하게 잘 떠오르십니까? 믿음으로 사는 건요, 교회 열심히 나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건요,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겁니다. 혹시 이런 답이 떠오르지는 않으십니까? 자주 사용하는 말이지만 사실 우리 안에 명확한 정리 혹은 그것의 의미가 좀 필요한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믿음이라는 말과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제가 당신을 믿습니다, 저는 당신을 믿으니까 살아요 라고 하는 말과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갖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런 우리 신앙의 고백을 정리한 걸 요리문답이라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함께 그 수요신앙 아카데미에서 공부하고 있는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이십일 문에 보면 이 믿음에 대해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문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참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한 이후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모든 것이 진리라고 여기는 확실한 지식이며 동시에 성령께서 복음으로서 내 마음속에 일으키신 굳은 신뢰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참된 믿음은 확실한 지식과 그리고 굳은 신뢰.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어떻게 우리 안에 생기느냐? 곧 순전히 은혜로 오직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하나님께서 죄사함과 영원한 의로움과 구속을 다른 사람뿐 아니라 나에게도 주심을 믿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주신 이 죄사함, 의로움, 구속을 나에게 주셨다라는 이 사실 때문에 사실을 우리가 진리로 여기고, 그리고 성령께서 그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믿어지게 하신 것이 바로 참된 믿음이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요, 이 참된 믿음을 단순히 얼마나 교회 열심히 나오나, 아니면 교회 와서 얼마나 뭔가를 열심히 하는가, 아니면 뭘 열심히 배우는가로 어, 하지, 어, 보지 않고요. 두 가지, 참된 지식이 그 안에 있는가, 그리고 그에 대한 굳건한 신뢰가 있는가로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특별히 이 참된 지식은 무엇이냐? 우리가 함께 고백하는 사도신경에 나오는 성부 하나님과 그분의 창조에 대하여, 그리고 성자 예수님과 그분의 구원하시는 사역에 대하여, 그리고 성령 하나님과 그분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사역에 대하여 얼마나 정확히 그리고 잘 알고 있는가. 어, 우리가 함께 어, 양육 교재로 사용하고 있는, 제자훈련 교재로 사용하고 있는 어, 풍성한 삶의 기초에 나오는 말로 바꾸면 하나님이 하신 일과 하실 일들을 얼마나 정확히 잘 알고 있는가가 믿음의 시작, 아주 중요한 기초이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신뢰하는 것, 굳건한 신뢰. 그런데 이 신뢰도 단순히 내가 얼마나 정확하게 얼마나 열심히 믿는가가 아니고요. 그걸 이렇게 정리합니다. 성령께서 말씀과 성례, 그러니까 우리가 항해하고 있는 성찬과 세례를 통해서 우리 안에 생기게 하셨고, 그리고 복음으로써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깁니다만 정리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믿음을 얼마나 확실한가로 정의하지 않고요. 믿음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분명히 알고 있고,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믿어지게 되었는지를 말씀과 그리고 성례를 통하여서 얼마나 계속해서 우리 안에서 굳게 세워가고 있는가로 판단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앞서 제가 말씀 질문했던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라고 하는 질문에 이 정, 정의를 대입해 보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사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나의 상황이나 혹은 우리의 감정이나 지금 내가 느끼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얼마나 신뢰하고 있고 내 말씀이, 내 삶이 실제로 그 말씀에 근거해서 혹은 그 말씀 때문에 살아가는 삶인가 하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삶의, 어, 삶의, 어, 삶의 정의라, 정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으로 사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구체적인 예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예는 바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르호보암이라는 왕이 보여주는 선택과 그 결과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일 절에서 함께 본 것처럼 르호보암이 네, 솔로몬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어, 솔, 어, 정, 정통적으로 왕이 된, 어, 왕이 된 그런 사람이죠. 자, 그런데 이 왕을 어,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배반하고 여로보암과 함께 이 왕을 떠났습니다. 자, 이 일을 겪은 르호보암이 남유다, 어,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에서 십팔만 명의 군사를 모아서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러 가려고 하던 그 상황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해야 했던 이유가 르호보암에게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앞에 있는 역대하 십 장에서요, 이 르호보암이 수치를 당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백성이 자기를 반역해서 죽이려고 할까봐 무서워서 도망친 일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반역이 일어나서 나라가 쪼개지게 생겼으니까요, 왕으로서 당연히 그 일을 막는 게 자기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을 가서 제대로 다스리지 않으면 자기가 당한 그 치욕이 여전히 그대로 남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군사를 모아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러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왕으로서도 너무나 당연한 처사였고요. 그리고 그런 왕과 함께하는 군대에게도 명분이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이 다윗 왕의 후손인 이 르호보암이 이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것이 당연하니까요. 자, 그런데 그런 그에게 오늘 이 절로 삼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선지자 스마야를 보내서 말씀하십니다. 형제와 가서 싸우지 말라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지금 이스라엘 열 지파가 너에게서 떠나가서 나라가 나누어지게 된 이 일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이 르호보암 왕과 백성이 함께한 군인, 어, 백성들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르호보, 르호보암이 어떤 결정을 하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네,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왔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게 너무 당연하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당연히 돌아와야지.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갓, 아, 이제 갓은 아닙니다. 왕이 돼서 지금 나라가 쪼개지게 되고 반역을 겪은 왕으로서 그런 상태를 그대로 두는 것은요, 굉장히 큰 부담입니다. 심지어 그렇게 싸우려고 군대를 모았다가 하나님이 가지 말래요 이래서 돌이켰을 때에 오는 소위 정치적 부담은 다 왕이 져야 하는 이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어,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지금 르호보암은 선지자의 말을 듣고 네, 군, 그 전쟁을 하러 가던 그 길에서 돌아왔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르호보암이요, 완벽하게 이 하나님의 명령을 이해하고 그걸 따르려고 한 것 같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어지는 본문 오 절부터 십 절에 보면요, 르호보암이 그렇게 돌아와서 어떤 일을 했냐면 이 유다와 베냐민의 여러 성읍에 있는 이 성읍들을 견고하게 건축하고 소위 말하는 방어를, 방어태세를 준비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방금 전에 북이스라엘과 전쟁하려다가 돌아왔으니까 당연히 이 성읍들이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을 대비한 것 같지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잠시 지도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런 식으로 갈라졌습니다. 어, 열 개 지파와 두 개 지파로 나눠져서 땅이 엄청나게 차이 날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남유다 땅이 결코 좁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쓸만한 땅은 남유다 쪽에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저 위쪽은 대부분 고원이고 산지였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져서 이제 나라가 쪼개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쟁을 하려다가 멈추고 돌아와서 이 르호보암이 오늘 성, 본문 성경에 보니까 열다섯 개나 되는 성읍들을 네, 전쟁 준비와 방비로 이렇게 다시 증, 증축을 했는데요. 이 열다섯, 열다섯 개의 성읍이 위치가 어떠냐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음 화면 보시면 별표로 되어 있는 이 성읍들이 바로 열다섯 개의 르호보암이 증축한 성읍들입니다. 자, 그럼 어떻습니까? 지금 르호보암이 어떤 목적으로 이 성읍들을 방어용 성읍으로 증축하고 준비한 것 같습니까? 북이스라엘을 막으려고요? 그렇게 생각하기에는 앞쪽에 있는 성읍들이 너무 작지 않나요? 사실 이 열다섯 개의 성읍은요, 오늘 뒤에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유다와 유다 지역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성읍들이라고 할, 주요 성읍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읍 열다섯 개를 이 증축한 것은 단순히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준비한 것이 아니고요, 지금 이제 나라가 쪼개지면서 혹시라도 남아있는 남유다 지역이 자기에게 불리하게 될까봐 그 지역 전체를 지금 정비하는 일을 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의 왕권이 이 남유다 지역에서라도 견고하게 되게 하려고 그 지역에 있는 여러 중요 성읍들을 증축하고 그리고 거기에 네, 군사를 두어서 소위 말해서 내부를 다지는 작업을 했던 것입니다. 뭐 때문에요? 자기의 왕위가 잘못하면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만약 북이스라엘이 훨씬 더 좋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들렸을 때 이 내부 결속이 흔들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르호보암은 여전히 자신의 왕권과 왕위를 강화하는 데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십칠 절까지 읽었는데요. 이후에 십팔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르호보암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르호보암이요, 아내가 열아홉 명, 첩이 육십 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내와 첩에게서 난 아들이 스물여덟 명, 딸이 육십 명이나 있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가 대상, 대충 예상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아, 저 왕이 죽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왕자들의 난이 일어나는 게 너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 르호보암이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가장 아끼는 아들을 일찌감치 후계자로 세우고 나머지 아들들을 이 방금 보신 그 여러 성읍들에 나눠져서 살게 했어요. 그리고 아내를 많이 구해주고 넉넉히 그들을 먹고 살게 해줘서 다시 말하면 자기의 후계자까지도 아주 견고하게 세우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전쟁을 하려다가 돌아왔습니다만 여전히 그 르호보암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냐면 자기의 생각 혹은 자기의 왕위, 자기 가문의 안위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랬으니까 어쩌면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로보암을 앞세워서 이 왕에게 노역을 줄여달라고 했을 때도 네, 그렇게 백성들을 무시하는 일들을 할 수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이처럼 르호보암의 마음은요, 하나님 앞에 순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어떤 것인지, 지금 자신이 어떤 잘못을 해서 이 나라가 나누어지게 되었는지를 살피기보다, 아, 이렇게 해서 했으니까 어쩔 수 없다, 빨리 내가 다스릴 지역만이라도 잘 정비를 해서 여기에서라도 사람들이 더 이탈하지 않게 하자, 혹시라도 내가, 내가 있는 이 왕, 왕위가 흔들리지 않게 하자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니야, 그 전쟁 하지 마, 이거 내가 나눠지게 한 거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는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요, 여전히 자기 목적에 충실한 르호보암이지만 행동으로나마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대로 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나라와 왕권이 강성하게 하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인데요. 십이 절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열 개의 지파가 떨어져 나가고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만 사실 이 르호보암을 따랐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땐 네, 유다, 어, 유다와 베냐민이 따르는 게 당연한 것 같지만 본문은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걸 유다와 베냐민이 이렇게 해서 르호보암의 통치 아래에 속하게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놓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르호보암이 자기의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지만, 온전하지 않은 순종이었지만 하나님 말씀 때문에 군사를 돌이킨 그것 때문에 유다와 베냐민이 그에게서 벗어나지 않고 그의 통치 아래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잘해서가 아니고요, 그가 훌륭해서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비록 여전히 그 마음에 자기의 왕위를 안위를 걱정하는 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그 말씀에 순종한 그것을 귀하게 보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그 왕권을, 왕위를 여전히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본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할, 이럴 때가 있습니다. 완전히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굴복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었지만 그게 내 마음과 합하지 않아서요, 저렇게까지 어떻게 할 수 있지? 혹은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마음이 온전하지 못하고 내 행위가 진실하지 못할 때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 때문에 행하거나 행하지 않는 일을 하나님께서 믿음의 의로 받으시고 그것들을 갚아 주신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연약할 수 있습니다. 르호보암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한 건데 말씀에 내게 금하신 것이 있어서 거기에서 멈췄을 뿐인데 혹시라도 내가 더 잘못될까 봐 멈춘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한 말씀의 순종으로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때문에 살아가는 삶, 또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때로 온전하지 않다 해도 하나님은 그것들을 귀하게 보시고 그 믿음의 행위를 은혜로 갚아주시는 것을 르호보암의 선택과 결과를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 있는 레위인들과 백성들의 선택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요, 레위인들이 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의 살렘으로 내려왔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제사하지 못하게 하고 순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금송아지 우상에게 어, 절하도록 다른 제사장들을 세워서 거기 있던 레위인들이 다 자기의 마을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십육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을 마음을 굳게 하여 하나님을 찾는 백성들이 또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내려왔다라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들의 그 터전을 떠나서 떠나왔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북이스라엘에 있던 레위인들과 백성들은 그 땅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약속의 땅입니다. 그들이 지켜가야 할 기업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 땅보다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따라서 그 땅을 버리고 예루살렘으로 내려왔습니다. 레위인들뿐만 아니라 백성들까지도 자신들의 기업과 삶의 터전을 기꺼이 버리고 하나님을 찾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자 하는 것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내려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선택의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이 사람들이 와서 예루살렘에서 거하는 동안 그들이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여 하나님께서 그들로 인하여 그 유다 왕국이 강성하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두 개로 쪼개어져서 자칫 잘못하면 어느 한쪽이 쉽게 먹힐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찾는 자들이 함께 와서 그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지도록 다윗과 솔로몬에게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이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남유다 왕국을 강하게 세우시는데 이들이 함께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기꺼이 자기들의 삶의 터전을 저버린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불이익을 감수하기로 한 그들을 하나님께서 도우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 때문에 이런 어려움들을 겪으시는 일들이 있으십니까? 혹은 말씀 때문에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계시진 않습니까? 그런 결정들 때문에 우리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불이익을 감수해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아니 종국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유익하게, 더 선하게 갚으시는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자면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느낌이나 혹은 우리의 감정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기억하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의 삶의 결정의 순간 혹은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을 이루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삶을 의지합니다. 어, 의미합니다. 때로는 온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혹은 그렇게 하려다가 여러 가지 어려움에 부딪혀서 의도한 것과 다르게 우리의 삶의 방향들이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그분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그 길도 우리에게 가장 선한 길임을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어, 때때로 우리가 말씀에 따르기 위해서 말씀 때문에 어려운 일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렇게 하는 것들이 때로 우리의 삶에 아주 구체적인 문제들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해되지 않는 명령 때문에, 혹은 이해되지 않는 말씀 때문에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우리 마음이 제대로 깨달아지지 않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교만이 아닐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기보다 이미 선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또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라고 가르치고 계시는지를 먼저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때로 그 뜻을 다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오늘도 말씀 때문에 믿음의 길을 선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